도저히
자, 이번 판 장인연구소 챔피언은 엘리스입니다. 정글로서 성능은 완벽하지만 jungling이 느려 쓰기 어려운 챔피언으로 알려진 엘리스를 새로운 build를 통해 금화칠 사이에서 학살하고 계시는 장인분의 build를 소개하려 합니다. 우선 시작 아이템은 potion과 하얀 발톱을 사줍니다. 엘리스의 대표적인 룬은 감전, 어수, 집공으로 갈리는데 평타를 중요시하며 예상하지 못하게 3타 딜을 보여주는 집공을 고정으로 갑니다. 기존의 엘리스 정글과 동일하게 마법사의 신발을 첫템으로 올려서 초반 엘리스 정글의 강점을 살려주며 중반 이후 상대 정글과 성장이 벌어지는 jungling 속도를 밀리지 않고 게임을 굴릴 수 있게 해주는 게 이번 build의 핵심입니다. 상대도 리신 정글이라 gank을 할 거거든요. top만 안 가면은 역갱 맞을 수 있는 모습. 리신 밑에 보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바로 집공 엘리스. 방금 집공을 터뜨려서 이 mana가 있어서 평타로만 건 거거든요.
그림의 가수
벌써 룬에서 장점이 나왔죠. 신발 사주고 스템으로 리안드를 갈 건데 운명의 재 이거부터 먼저 갑니다. top에서 6렙 찍기 전에 한번 하고 싶은데 다리우스한테 한 ping 찍어주고, 아 6렙 찍었네. 이름 가져가고
고급이
아비 끌이 있는 줄 몰랐네. 그럼 dive를 해줄 테니까 라인 밀어달라고 하고
모두들 희생은 치러야지.
엘리스는 뒤로 올라가면 파워 어그로가 풀립니다. 그래서 dive의 신이죠. 일단 제드가 kill 갖고 보고 있는 것 같으니까
네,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집공 다 터트려주면서 예상치 못하거든요. 평타도 이렇게 쓸지. Mid에 텔 타고 있고 이렐리아가 계속 라인을 밀어서 이게 가줄 거긴 한데 이 제드가 이제 궁이 없어서 살짝 애매한데 Q stack 다 쌓았거든요 지금 이렐리아. 여기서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직공인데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 템으로는 폭세를 갈 건데, 폭세가 이번에 버프를 먹었잖아요. 또 엘리스가 원거리 폼이 있기 때문에 인간 폼에서도 이제 발동되는 거거든요. 이거 리신 가지고 그냥
저 차를 누가 좀 끌어줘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직공 엄청 세죠. 이제는 고치 숙련도보단 딱 타이밍 맞춰서 정글보다 발 빠르게 역갱을 쳐주면 딜로 찍어 누를 수 있거든요. 탱이 먼저 나와서 지금도 이제 4stack을 쌓고 이렐리아가 이제 게임을 할 건데,
조종해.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또 Q?
전장의 지배자.
하면 바로 죽죠. 돌아가는 게 맞아요. 이거 그래서 얼굴 보이면은 모데카이저 뺄 거기 때문에 일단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찍어 누르면 되고, 이러면은 내가 위를 봐줬는데 다리우스가 죽게 되면
모두들 희생은 치러야.
정말 썼어야 됐어요. 이건 고치로 올라갔다 내려오는 시간에 제자가 죽을 수 있어서. 아이고 좀 많이 무겁네 이번 판.
포탑을
또 운명의 재가 나와가지고 jungling이 지금 따라가는 거거든요. 옛날엔 이 속도가 안 나왔어요. 집에 가면은 갱은 센데 jungling이 느려가지고 요즘 메타에 안 맞아서 계속 1, 2tier를 왔다 갔다 못하는 모습이죠. 2, 3tier 왔다 갔다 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이 힘든 건 이해가 되는데 top이 이제 일단 무게를 좀 많이 물고 있고 템트리에 지금 존야를 안 올릴 거기 때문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추격.
그냥 폭세로 밀어버리죠 이제.
적을
폭세가 아니라 딜로 이런 거 몰아서 바로 녹여주고.
전설의 추격.
치감도 안 가는데 그냥 딜을 못 버티니까. 억제기가 좀 빠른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지금 미아핑을 억제기에 핀 이유가 17분밖에 안 돼가지고 억제기를 깨주는 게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에 따랐다가 리신한테 Q 빠진 거 보고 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그냥 타지 말고 쭉 앞으로 오른쪽으로 갔으면 제드가 아마 암살해줬을 텐데 살짝 까비. 자, 일단 폭세 올린 다음에 3코어로 그림자 불꽃을 갑니다. 모든 엘리스 정글의 핵심 아이템으로 교전에서의 순간 딜을 이템을 까고 난 뒤부터 눈에 띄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최종적인 아이템 빌드가 리안드리 폭세, 그불, 존야로 가며 치감이 필요하면 모렐로, 상대 AP가 강하면 밴시, 일반적으로 공어를 중간에 섞어줍니다. 리안드리 폭세가 뭔가 조합이 애매하죠. 이거는 약간 교전에 특화되어 있고 이건 좀 jungling 지속딜에 좀 특화되어 있는데 엘리스랑 안 맞을 것 같은데, 리치베인도 교전에 강하지만 폭세가 더 지금 상향 먹어서 강해서 양쪽 다 잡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버프인데 무리할 필요가 없었는데 게임이 많이 비벼졌거든요. 이 한타가 근데 두 번 열렸으니까 상대 입장에서 다 따라잡은 거라.
내 진짜
뭐지? 이 리신이? 나만 물면 이긴다긴 할 텐데 억제기 밀고 용.
누가 더 끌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게임 <laughs> 너무 망해간다. 그래서 초식에 나왔으니까 제가 한턴 버틸 수 있거든요. 이거 한타가 좀 중요한데 우리 잘라먹기 해야 돼. 조금만 싹. 그만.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쟤도 너무 잘못 누른 것 같겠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20초, 20초, 3초.
탑을 파괴했습니다.
에휴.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똑같은 말 하네. 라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템은 풀템인데 게임 여기까지 왔어야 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여기 시야 밝혀주고. 아, 이게 안 맞았어?
아군이
그럼 먼저 걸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서 겹쳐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까비. 이번 장인 빌드를 통해 메타에 맞지 않아 1tier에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엘리스 정글이 조만간 1tier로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또 새롭고 숨겨진 장인 빌드를 연구해보겠습니다. 저는 장인연구소의 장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풀 써버렸는데? 스킨 보다가?